대통령, 대통령 가시고 세 번째 추석. 아버지가 계신 곳은 분명 편안한 곳 맞죠? 아직도 아버지 자식들은 아버지 계실 때가 그리워진답니다. 현명하고 똑똑하셨던 치매 아버지 보고 싶네요. 아버지의 아내이자 우리들의 엄마 매옥 씨가 둘째 아들 집으로 올라온 지가 한 달이 넘었네요. 어, 장난집에서는 마음이 힘들어서인지 엄마 품에 매일 아버지가 나왔답니다. 그런데 신기하게도 둘째 아들 집에 오고부터 아버지 꿈을 안 꾼답니다. 마음이 편하, 편안하시답니다. 사실 큰며느리가 다른 자식들이 오면 문을 잠그고 못 오게 했거든요. 엄마는 그게 제일 마음이 아팠다고 합니다. 이제는 매옥 씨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아버지 사랑합니다. 큰딸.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접어서
그죠? 네모 때 아,
응.
가방.
가방을 받아야지.
아, 종이에다 해.
땀 맞았다. 밑에가 너무 조금.